원화 전시회를 보려고 연화정도서관에 왔습니다. 조선 역사상 최초로 궁궐밖 왕실 잔치를 위한 칠박 팔일간의 긴 여정을 그린 그림입니다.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환갑을 축하하기 위해 정조가 준비한 행복한 행차를 함께 보시죠. 화성원행을 기념하는 특별 과거시연부터 활쏘기, 불꽃놀이, 백성에게 양식을 나누어주는 자리까지 부모와 백성을 생각하며 오랜 시간 찬찬하고 실하게 꾸린 잔치, 화성원행도를 만나봅니다. 전주시에서는 덕진공원을 개보수하면서 연못 한가운데 아름다운 작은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공원 산책도 하면서 정조의 행복한 나들이, 화성원행도 이벤트도 살펴보시길. 이천이십사년 일월 십오일에 작가님들과의 북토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조의 행복한 행차를 함께 느껴보는 기회가 될 듯 하네요. 이백오십 년 전이 아름다운 기록, 카메라가 없던 그 시절의 현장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